안녕하세요. 서울국제여성영화제 구 대 홍보대사 옥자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여성영화제로서 여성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저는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제 여, 여성영화제잖아요. 그래서 세계화가 굉장히 많이 <laughs> 진행되었지만 우리는 한 지역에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영화로 소통하는 게 정말 좋은 일이더라고요. 저는 사랑의 고고학으로 스웨덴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감동받았어요. 어, 다른 문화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영화로 소통할 수 있구나, 이렇게 공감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고, 그래서 서울을 찾은 다른 나라의 영화들도 좀 환대해주고 또 같이 즐기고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랄까, 우리는 훨씬 끈질기다라는 게 우리는 나 하나보다 끈질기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는 것 같고, 또 우리는 우리를 꺾으려는 어떤 힘들보다 훨씬 끈질기다라는 의미도 되는 것 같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끈질기다는 게 어, 낙담하지 않음, 희망을 버리지 않음이라고 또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너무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고 되게 힘을 주는 슬로건인 것 같아요. 일단 여성 선배님들이랑 제가 작업을 많이 했잖아요. 그거 자체가 대단한 에너지를 줘요. 든든하고 힘이 되고 많이 배울 수 있고요. 물론 남성 선배님들한테도 당연히 연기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많이 배우지만 여성 배우로서 살아가는 것, 그리고 관계 맺음하는 것, 이런 것들은 여성 선배님들이 많이 보여주실 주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김희애 선배님의 어떤 씩씩하고 겸손한 태도 이런 것도 많이 배웠고, 김혜수 선배님의 모두를 아우르는 그런 태도 같은 것도 정말 많이 배웠고, 저한테는 되게 많은 좋은 기회들이 운 좋게 왔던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갑자기 팬심이 드러내는데, 어, 저는 정재은 감독님 좀 만나보고 <laughs> 만나보고 싶은데, 고양이를 부탁해 참 좋아했었는데 지금 또 다큐 작업을 하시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멋지다고 생각하고, 좋아하는 캐릭터는 사실 되게 많은데 전 백엔의 사랑에서 안도 사쿠라님이 한 역할도 좋아하고, 마음에 많이 와닿아 있는 캐릭터는 성냥공장 소녀의 어, 카티 오티넨 님이 한 역할인데, 영화 자체가 좋아서 그런지 그 어떤 연기 톤이 좋아서 그런지 배우님이 멋있어서 그런지 조금 좋아하는, 아 그리고 미스 홍당무의 공효진님이 하신 역할도 좋아합니다.
사랑의 고고학의 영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장 저랑 좀 닮아있기도 하고 또 그 영화를 통해서 관객들을 많이 만나서 이야기 나누면서 또 저한테 생성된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 영화가 찍기 전이나 찍을 때나 찍은 후에나 저한테 남긴 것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영실로서 많이 생각하고 많이 느끼고 했던 것 같아요. 단편의 심사도 하게 될 것 같고 음, 개막식, 폐막식 다 함께 하고 영화를 최대한 많이 보고 좋은 영화들을 많이 알리고 해야겠죠. 온라인으로도 에스엔에스로도 활동하고 오프라인에서 영화제 찾아주신 분들도 많이 만나고 교류하고 그러고 싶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셔서 같이 즐겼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같이 많이 영화 보고 뜨거운 여름 더 뜨겁게 한번 지내봐요. <laughs>